日本なのに行けない場所があるんだよ。どうしてか知ってる？
올해 초 국내에도 알려져 많은 논란이 되었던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일본 국립영토주권전시관 공식 채널에서 올린 홍보 영상입니다.
어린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본 땅인데 우리가 못 가는 섬이 있다. 예, 그거는 다케시마라고 한다. 그거는 교과서에서 배웠다, 학교에서 배웠다. 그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자가 대화를 하면서 이거는 언젠가 우리 땅으로 다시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것으로 또 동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아주 조그만 애를 등장시켜요. 네, 바로 이러한 것이 교육의 효과로 몇 년 후에는 나타날 수 있는 그것을 또 동영상으로도 보여주고 있어요. 일본이. 일본의 그 생각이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교육해야 된다. 그러면 이 어린이처럼 된다. 그게 일본의 목표이자 그렇게 될 어린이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독도를 언젠가 갈 수 있는 일본 땅이라고 표현해 국내에서 많은 공분을 샀던 영상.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 영상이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우기는 것을 넘어 심각하게 우려되는 지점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あなたたちの時代にはきっと行けるようになってるわね。
お母さん、お父さん、ありがとう。
이 영상을 만든 의도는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기본적으로 내용 안에 교육 그리고 미래 세대라는 것이 있는데요. 마지막 멘트가 언젠가 너도 갈 수 있을 거야 라는, 기존의 일본의 전략은 과거 사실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실이 어떠했다라는 논리 그리고 국제법적인 쟁점을 강조해왔다면 지금도 여전히 그러고 있습니다만, 지금 일본에서 아마도 독도를 인지하고 있는가 또는 인지할 기회가 있었는가 이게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들에게 독도를 알리게 하고 미래라는 관점, 너도 갈 수 있을 거야, 본인의 경험이 되도록 한다는 미래지향적인 그 전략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